제곱근 문제인데 사실 지수에서는 거의 2점짜리 문제가 나오거나 이런 제곱근 계산이거나 뭐 a의 n제곱근 이 문제 정도밖에 안 나와. 거의 대부분이. 그래서 이 정도는 뭐 나올 수 있는 느낌이라서 냈습니다. 자, 일단 보면 일단 여기서 짝수일 때 짝수라는 거, 이거는 뭐 사실 2의 제곱하고 똑같지. 벗기면 2가 될 거야. 근데 홀수 홀수일 때는 음수가 그대로 밖으로 빠져나가는 거니까 차근차근 설명하면 이거는 마이너스 3의 3승이잖아. 근데 홀수 있을 때는 마이너스 밖으로 나갈 수 있지. 마이너스 세제곱근에 3의 3승 되는 거니까 없어지면 마이너스 3. 그래서 너희가 알고 있는 공식 중에 이 공식은 n제곱근 a의 n승 있잖아. 이거가 a 된다라는 건 a가 양수일 때만 쓸 수 있는 공식이거든. 그러니까 맨날 쓸 수 있는 게 아니라고. 그러니까 여기서 음수를 밖으로 빠져나가고 난 다음에 이걸 없애야지만 정상적인 공식이지 사실은. 그래서 이거 마찬가지. 이거는 4의 4승이니까 똑같은 4, 4 없어져가지고 4가 되겠지. 얘는 마이너스 5 이렇게 되겠지. 얘는 10 되고. 그러면 얘를 더할 때 생각을 하면 호준씨, 이거 너 필요한 건가? 보자. 그럼 얘를 더할 때 보면 이게 짝수까지 돼 있으니까 더할 때 이렇게 더해. 마3, 4, 1, 마5, 6, 1, 마9, 10, 1 이래 될 거 아니야. 그러면 세트를 보자. 마3 뭐 이렇게 할게. 3, 4, 5, 6, 7, 8, 9, 10. 여기서 하나, 둘, 셋, 넷. 4개 세트에서 1씩 나오니까 4가 될 것이고 4에서 앞에 있는 2를 더하면 6이 되겠지. 이런 식으로 더해주면 좋아. 됐니? 응, 다시 풀어봐. 그래서 홀수일 때는 그냥 빠져나갈 수 있다는 걸 좀 명심해 주십시오. 그러니까 또 좋네.